자, 이제 우리 방금 읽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 선포.
용기를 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라는 제목으로 조용히 하고 우리 집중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아니요.
어, 없죠.
어?
신흥, 신흥 무관학교.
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를 받던 시절에 독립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던 분이에요.
이런.
그분은 독립운동을 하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용기를 냈다고 하는데요. 그분이 했던 유명한 말 중 하나가 바로 희망은 보이지 않을 때 더욱 필요하다라는 말이에요. 즉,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용기를 잃지 않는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의미죠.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 이런 용기를 가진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 하민이? 그죠? 네. 오늘은 성경 속에서 이런 용기를 가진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하다.
그게 누구냐? 바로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아까 전에 읽었었죠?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어려웠을지, 두려웠을지, 무서웠을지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당시 가나안 땅에는요, 강한 군대와 큰 성들이 있었어요. 여리고 성만 해도요, 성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방어하는 사람들을 뚫고 이 성을 넘는다 해도 여기가 성이 또 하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견고하고 튼튼했는지 몰라요. 이렇게 강력한 군대와 큰 성들이 있었어요, 가나안 땅에는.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 과연 내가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무서워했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귀가 왜 이렇게 크지?
자, 여러분, 하나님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혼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여호수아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니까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덕분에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서 가나안과 싸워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요. 우리 어린이들도요, 살다 보면요, 여호수아처럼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숙제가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거나, 그치? 하민아, 눈높이 해야 되는데 눈높이가 너무 어렵거나 하기 싫을 때가 있을 수 있지? 그치? 응, 그치? 그리고 친구와 싸워서 마음이 아프다거나, 또는 혼자 남겨진 것 같아 외로움을 느낀다거나, 친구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할 것 같아서 무서움을 느낀다거나 하는 그런 순간이 있을 거다 이 말이죠. 그럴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포기하거나 도망가곤 하죠. 하지만 이제 이 설교를 들은 이 순간부터는요, 포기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더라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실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학교에 있을 때나 집에 있을 때나 심지어는 무서워할 때에도 항상 함께 하셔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믿고 용기를 냈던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믿고 용기를 내세요. 그러면 여호수아처럼 여러분도 어떤 어려움이든 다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이 말씀이 꼭 기억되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하셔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힘차게 살아가는 용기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